우유를 마신 후 배가 아픈 주된 이유는 유당불내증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. 유당불내증은 체내에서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인 락타아제가 부족하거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. 우유에는 유당이라는 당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락타아제가 부족하면 유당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은 채 대장으로 넘어갑니다. 이 유당은 대장에서 세균에 의해 발효되어 가스와 산을 생성하고 이로 인해 복부 팽만감, 복통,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이유로는 우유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우유 알레르기는 우유에 포함된 단백질, 특히 카제인이나 유청 단백질에 대해 면역 체계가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상태입니다. 알레르기 반응은 경증에서부터 중증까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복통, 구토, 설사뿐만 아니라 피부 발진, 호흡 곤란 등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우유 알레르기는 주로 어린이에게 많이 발생하지만 성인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특정한 질병이나 상태가 우유 섭취 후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나 염증성 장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특정 음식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우유와 같은 유제품이 이들의 소화관을 자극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최근의 식습관이나 스트레스 수준 등도 우유 섭취 후 나타나는 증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유의 신선도나 보관 상태도 중요합니다. 상한 우유를 섭취하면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구토, 복통, 설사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우유가 올바르게 보관되지 않았거나 유통기한이 지난 경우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우유 섭취 후 배가 아프다면 유당불내증 테스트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이를 통해 자신의 락타아제 결핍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유당이 제거된 우유나 유제품을 선택하거나 락타아제 보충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레르기나 다른 질환이 의심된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